분당 판교의 에스케이씨엔씨 지하 데이터센터에 불이 난 것은 한국 시간 십오일 토요일오후 세 시 삼십삼 분. 화재 직후 데이터센터의 서버 서비스가 즉각 차단됐다. 이 시간부로 전 세계의 카카오톡 사용자들은 순간 원시인이 되었다. 디지털 원시인이. 카카오톡 이용자는 대한민국의 사실상 전 국민으로 볼 수 있는 사천칠백만 명, 해외 이용자는 미주 한인을 포함한 재외동포와 순수 외국인 등 오천삼백만 명, 이 둘을 합하면 카톡 이용자 수는 무려 일억 명이다. 거대한 서비스인 만큼 중단의 여파는 그만큼 컸다. 카카오톡 서비스가 중단된 날 우리는 어떤 피해를 겪었는지 사례를 종합해서 재구성해본다. 서로 전화번호를 교환하기보다는 카톡 프로필을 주고받는 젊은 세대인 대학생 A씨. 전날 저녁 여덟 시에 카카오톡으로 팀 프로젝트 과제를 하기로 했는데 팀원 연락처가 카카오톡 프로필밖에 없어서 연락을 하지 못해 과제 제출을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주말에 밀린 업무를 처리하던 직장인 B씨. 업무 관련 내용을 카카오톡에 많이 남겨놓고 주말에 참고하려 했지만 불통이 되면서 업무가 불가능했다. 회식을 마치고 계산을 하려던 C 회사 직장 동료들. 회식 후 한 사람이 카드로 일괄 계산하고 다들 자기 몫을 그 사람에게 송금하려고 했는데 카카오 송금이 불통되면서 황당한 상황이 연출됐다. 친구들과 오랜만에 주말에 만나 시간을 즐기려던 D씨. 카카오톡 서비스 중단으로 친구들과 연락이 두절되자 연락이 안 되는 김에 게임이나 하면서 시간 보내려고 했는데 평소에 자주 하는 게임도 마침 카카오 서비스라 접속이 안 돼 한동안 멍하니 있었다. 카카오가 서비스하는 분야가 얼마나 많은지 실감되는 순간이었다. 주말에 전동 킥보드를 타려고 카카오 모빌리티 앱을 이용해 킥보드를 빌린 뒤에 한 시간 타고 다시 갖다 놓은 뒤 앱에서 종료 버튼을 누르려고 하는데 종료 버튼이 먹통이 됐다. 네 시간이 넘게 작동 불능 상태에서 뒤늦게 종료가 이루어졌는데 그 시간 동안 사용한 걸로 인식되면서 오십만 원이라는 요금 폭탄을 맞았다. 카카오톡 선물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던 이씨. 카카오톡으로 선물 받은 레스토랑 이용권을 쓰기 위해 한 패밀리 레스토랑을 찾아 신나게 식사하고 카톡 선물권으로 결제하려 했지만 결제가 안 되고 가져온 돈은 없고 해서 몇 시간째 식당에서 못 나가고 있다고 에스엔에스에 호소하기도 했다. 그 식당 다른 한쪽에서는 카카오 서비스를 이용해 저녁을 사겠다던 F씨가 카카오 연결이 안 되면서 요금 지불을 못해 결국 얻어먹으러 나온 친구가 밥값을 내고 있었다. 동료들과 회식 후 귀가하기 위해 택시를 잡으려던 G씨. 평소처럼 카카오 택시를 예약하려 했지만 앱이 불통이 되면서 예약이 안 돼 결국 언제 해봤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한 그 방법. 도로에 내려와서 지나가는 택시를 손을 흔들고 소리를 질러 잡아타고 겨우 집에 들어갈 수 있었다.
그날 우리는 이렇게 원시인이 됐다. 디지털 원시인. 더 문제는 이 같은 개인의 피해를 넘어서 자영업자나 기업의 피해로까지 이어졌다는 거다. 손님을 카카오 앱을 이용해서 예약받는 카카오 택시기사 H씨. 평소 이삼십 명씩 서비스하던 토요일 저녁 갑자기 예약이 뚝 끊겨 소중한 시간을 길 위에서 예약만 기다리다가 빈털터리로 집에 들어갔다. 하루 장사 공쳤다며 불만을 토로했다. H씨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택시기사 대부분이 이런 피해를 입었다. 그나마 택시를 오래 하신 분들은 내비 없이도 잘 다니시고 길에서 손님 태우는 것도 오래전에라도 해봤으니 좀 나았다. 하지만 택시한 지 오 년차 이하 된 기사들은 카카오콜로 손님을 태우는 데에만 익숙해 있었기 때문에 길에서 타는 손님이 어디에 많은지 알지도 못했다. 이들은 아예 하루 영업을 접었다고 했다. 시쳇말로 하루 완전히 공쳤다. 카카오는 지도 서비스도 하고 있다. 카카오 지도를 사용하는 배달 기사들의 경우 갑자기 지도가 꺼져서 허겁지겁 다른 지도 앱을 다운받아 배달에 나서야 하는 촌극이 빚어지기도 했다. 카카오 맵으로 인한 피해는 생각보다 더 광범위했다. 스타벅스의 경우 앱으로 주문을 하려면 주문자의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의 매장에서 주문해야 하는데 카카오 맵이 먹통이 되니 이 주문 자체가 불통이 됐다. 모바일 세탁 서비스 업체 런드리고도 카카오 맵을 기반으로 하는데 이 역시 세탁물 수거와 배달이 불가능해지는 혼란을 겪었다. 카카오는 유료 주차장 관리 앱도 서비스하고 있다. 이 서비스 역시 중단되자 주차장 소유주 측은 부랴부랴 주차장에 사람을 보내서 나가는 차량의 문을 열어주며 몇 시간이나 주차했느냐라고 양심에 맡긴 질문을 하면서 대답하는 대로 요금을 받고 대답하는 대로 문을 열어줄 수밖에 없었다.
선생님 언제 들어오셨어요? 사십 분이요? 예.
그렇다면 주차하고 나가던 이분들 과연 솔직하게 말하고 요금을 냈을까? 주차장 측에 따르면 평소에 십분의 일이 거쳤다고 한다. 같은 시간 카카오뱅크를 이용해서 물건값을 결제하려던 중소기업 대표 I씨. 물건값 결제 마지막 날이었는데 카카오뱅크 서비스 먹통으로 인해 은행에 입금을 하지 못해 멀쩡히 돈이 있음에도 부도 처리가 되고 말았다. 해외 이용자들도 마찬가지였다. 최근 상대 후보의 연이은 악재가 터지면서 당선 가능성을 크게 높이고 있고 다음 달 미국 중간선거에서 당선 가능성이 더욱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연방 하원의원 후보 한인 K씨의 자원봉사자들도 수백 명이 카톡 단체방을 이용해 자원봉사 스케줄과 선거 캠페인 일정 등을 공유하고 있는데 이 역시 미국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까지 불통이 되면서 큰 혼란이 일었다.
선거 관계자는 이에 대해 다행히 미국 시간 토요일 늦은 아침부터는 일단 카톡 메시지는 다시 가동되면서 큰 피해는 입지 않아 선거 피해는 없을 것이라며 가슴을 쓸어내렸다. 엘에이뿐 아니라 전 세계 한국인 오천만 명과 외국인 가입자 오천만 명 등 총 일억 명이 크고 작은 불편과 피해를 호소했다. 카톡은 일반인만 이용하는 게 아니었다. 관공서 등 정부기관이나 병원 등도 요즘은 카톡의 단톡방으로 상황을 공유하거나 대국민 알림을 보내기도 한다. 그 한 예로 중앙사고수습본부 병상배정반도 카톡 단체방을 통해서 환자 발생을 보고하고 병상수를 확인하는 소통을 하고 있다. 성모병원의 경우 병원 의료진 이십여 명이 함께 있는 단체 카톡방에서 병상 배정을 논의해왔다. 새로 들어온 코로나십구 환자 상태를 보고하면 병상 배정반이 병상을 지정해주는 식이다. 그런데 그날 오후부터는 카톡 중단으로 병상 배정이 제대로 되지 않아 한 코로나십구 환자는 이십 시간 넘게 병원 응급실에서 대기하고 있어야 하는 등 피해가 속출했다. 이렇게 그날 우리는 카카오톡이라는 앱 하나의 중단으로 순식간에 몇십 년 전은 뒤로 돌아간 듯 디지털 원시인이 되었다. 카카오는 우리가 매일 쓰는 카카오톡만 운영하는 게 아니다. 카카오가 하는 사업은 상상 외로 광범위하다. 메신저 앱인 카카오톡을 비롯해 모바일은행 카카오뱅크, 미국의 페이팔 같은 카카오페이, 구글맵 같은 카카오맵, 택시 예약하는 카카오택시, 대리운전 서비스 카카오티 대리, 자전거 공유 앱 카카오바이크, 버스 탈 때 꼭 필요한 카카오버스, 요즘 대세라는 콘텐츠 제작 유통 배달 서비스인 카카오티비. 이 카카오티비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소속인데 카카오는 한류 붐을 타고 엔터테인먼트 사업도 손대고 있다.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헤어샵과 뷰티샵 등을 연결해주는 카카오 헤어. 최근에는 앞서 말씀드린 카카오페이가 자회사를 설립했는데 증권 그리고 선물업을 하는 카카오페이 증권도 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 국민 모두를 더 나아가 한국인이라면 이제 카카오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고서는 불편 내지는 불이익까지 당하게 될 판이다. 하지만 이번 화재 사고 이후 카카오의 반응은 충격이었다. 불이 날 줄은 몰랐다는 거다.
화재라는 것은 워낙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사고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까지는 조금 대비가 부족했던 게 아닌가.
네, 불날 줄 몰랐다. 이게 해명이었다. 이번 같은 사태를 막기 위해서 서버를 이중 삼중으로 백업해 놓아야 하는데 카카오는 분명 그렇지 않았다. 이는 같은 곳에서 같은 피해를 당한 네이버는 백업 시스템으로 인해 곧바로 복구한 걸 비교하면 알 수 있다. 판교 데이터 센터에 화재가 났던 그날 우리는 디지털 원시인이 되었다. 그런데 카카오의 사업 영역은 그동안 우리 생활 너무 깊숙이 들어와 있었다. 돌아보면 어느 순간 카카오의 편리한 기능이라는 족쇄에 우리가 갇혀버리지 않을까 걱정된다.
디지털 원시인이 되었던 그날 나는 괴물이 된 카카오를 봤다.